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선악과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시사 프로는 아닙니다. 네, 하지만 선악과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이게 왜, 이 구절이 왜 이렇게 있지? 이건 무엇을 의미하지? 잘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지점이 저는 이 선악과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선악과가 잘 이해되십니까? 왜 선악과가 거기 있어야 하는지, 선악과 하나 따먹었다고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우리가 죄인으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 아이들도 아마 성경을 읽, 아마 이 본문을 읽은 아이들도 아마 선악과는 쉽게 잘 납득이 되지 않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아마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악과에 대한 오해를 조금이라도 좀 걷어내는 시간으로 네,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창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목적은 누구를 위한 창조였을까요? 누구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 만드셨을까요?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물었는데, 네, 바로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계를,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즉 창조의 목적은 누구입니까? 인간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동물 사랑하시죠? 맞죠? 하나님 모든 만물을 하나님 지으시고 선하게 지으셔서 하나님 다 사랑하시지만 특별히 인간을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 존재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과 닮은 성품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만물을 또한 다스릴 수 있는 권한, 책임을 주셨습니다. 놀라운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가장 아름다운 에덴 동산, 지상의 낙원이라고 하는 천국이라고 하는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이들이 읽은 구절에 보면 하나님이 딱 금하신 명령, 이건 하지 마라, 이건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네, 선악과. 네, 동산 중앙에 있는, 왜 하필 동산 중앙에 있을까요? 저 구석에 있으면 그나마 나을 텐데 동산 한가운데 있어요. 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명하셨고, 그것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네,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경고.
자, 그러나 우리가 읽었던 삼 장부터 시작되는 본문에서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어떻게 됩니까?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사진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미 지나갔습니다. 넘겨주세요. <laughs> 네, 제가 얘기를 못했네요. 네, 하나님의 경고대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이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네, 죽음을 맞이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예, 뭐 오래 살긴 살았죠. 네, 오래 살긴 살았지만 어쨌든 아담과 하와 생명의 끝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적인 분리, 이것이 사실 진정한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입니다. 생명 대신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 떨어졌기 때문에 인간은 죄를 짓게 되고 인간은 사망과 저주와 심판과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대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죽음을 맞는 인생이 되었고요. 하나님과의 완벽한 그 사랑의 교제를 누리는 삶을 삶에서부터 이제 떠나 저주와 고통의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단절, 죽음이라는 큰 그림자가 그들에게 시작되었습니다. 그 그들의 삶은 고통과 고난의 역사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 뭐 우리 생각할 수 있죠. 뭐 배 하나, 사과 하나 따먹은 거. 선악과가 어떻게 생긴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아담과 하와 그 시대에 살아가 본, 살아본 역사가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 어쨌든 뭐 사과처럼 생길 수 있고 앵두처럼 자두처럼 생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선악과라는 열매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따먹은 죄의 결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과일 하나 따먹은 건데 이게 너무 하나님 판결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근데 과일 하나 따먹었는데 그 결과는 너무나 엄청난 재앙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심하셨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선악과를 그렇다면 따먹는 일이 어떤 일이기에, 어떤 의미가 있기에 하나님이 왜 이토록 중벌을 내리신 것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이 선악과 사건 이후로 인간의 모든 인류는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고통받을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것도 우리가 고려했을 때 선악과 사건에는요, 분명 이게 과일 하나 따먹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라는 그 이름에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작은 행위처럼 보이는 이 선악과, 무슨 말입니까? 선과 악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좀 리얼하게 우리 다음 세대 중에 누가 한번 좀 읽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뱀처럼, 말하는 뱀처럼, 사단처럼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자, 없어요? 네. 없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네. 여러분, 인간은 선악을 알면 안 됩니까? 선과 악을 우리가 알면 안 돼요? 선, 좋은 것, 악, 나쁜 것 알면 안 돼요? 뱀이 여자에게 말하죠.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될 거야. 죽지 않는다는 뱀의 말은 거짓말이고 속임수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살펴봐야 될 내용은 너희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주된 핵심입니다. 이 부분을 들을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죠. 인간은 선악을 알면 안 되나? 하나님만 선악을 알아야 하나? 하나님은 인간이 선악을 아는 게 싫으신가? 하나님 우리가 바보처럼 무지하기를 원하시나? 아마 하와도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하와는 결국 이 사단의 유혹에 그 말에 넘어가 선악과를 결국 따먹고 맙니다. 그 결과 뱀의 말처럼 인간의 눈이 밝아지고 선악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사실은 인간이 알게 된 선악이 문제였습니다. 선악과 문제의 핵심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그 결과로 인간이 잘못된 선악, 왜곡된 선악을 알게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아는 것에 하나님이 마치 샘을 내서 싫어하시는 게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너희가 그것을 따먹어서 알게 되는 선악이 하나님의 선악과 다르다는 데 있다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어느 옛날 여기 잘 그러니까 농사, 옛날에 농사를 지었잖아요. 네, 농사를 땅이 아주 이렇게 넓, 이렇게 농사 이렇게 지을 땅이 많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땅은, 이 넓은 땅은 김씨네가 농사를 지었고요. 이 넓은 땅은 박씨네가 농사를 지었어요. 자, 한 동네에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김씨네와 박씨네는 농사 짓는 땅이 거의 서로 이렇게 경계가 붙어 있었어요. 예, 거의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여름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비가 그 해 너무 많이 왔어요. 예. 큰 홍수가 났습니다. 못이 터져가지고 막 이렇게 홍수가 났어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뭐 약간 조금 이 땅이 막 울퉁불퉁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땅이 자, 다 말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땅의 경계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두 집안은 다른 주장을 시작합니다. 알 수 없는 논의 경계를 두고 서로 여기가 우리 땅이야, 우리 땅이 여기까지였잖아. 아니야, 여기까지가 우리 땅이야 라고 하면서 서로 서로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자기 땅을 갖겠다라는 욕심에 이 싸움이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일은 마을 전체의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김씨는 박씨 편을 드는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했고, 박씨의 입장에서는 김씨 편을 드는 사람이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과연 누가 나쁜 사람일까요? 서로 자기 편을 드는 사람은 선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고, 내 편이 아닌 다른 사람, 다른 편을 드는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선과 악, 좋고 나쁨의 기준이 뭘까요? 우리 다음 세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친구들이 있어요. 자, 나에게 좋은 것, 선은 무엇이, 무엇이에요? 악, 나쁜 것은 뭘까요? 나에게 잘해주는 친구는 선한 것이죠. 좋은 것이죠. 나에게 잘 못해주는 친구는 악한 친구예요. 그렇죠? 근데 그 기준이 애매모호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에게는 잘해주는데 그 친구가 다른 친구를 왕따하고 몹살, 몹쓸 막 힘들게 하고 괴롭힌다면 그 친구는 여전히 선한 친구일까요? 네. 그게 바로 인간의 기준입니다. 내게 좋으면 선이고 내게 나쁘면 악으로 충분히 바꿔치기 할 수 있는 선과 악.
우리에게 선한 것이 그들에게는 악하고 우리에게 악한 것이 그들에게는 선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선악의 잣대, 선악의 기준이 제각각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납니까? 말다툼이 생기기도 하고 분쟁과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크게는 치고받고 싸우기도 하고 더 크게는 니 죽고 나 죽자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우리 가정에서부터 우리 가까운 사이에서부터 이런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하다고 할까요? 대부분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 혹은 나에게 도움이 되면 그것을 선하다고 말합니다. 자기에게 유리하고 선이고 자기에게 불리하면 악이다라고 주장하죠. 즉 인간이 선악을 인간 스스로가 그 선과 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인간 스스로가 내가 선하고 악하다는 것을 결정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날까요? 즉 내가 주인입니다. 자, 어떤 일이 날까요? 이기주의가 점점 점점점 세상이 더 많아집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세상은 당연하게 여깁니다. 생각합니다. 인간이 그렇죠. 내 손톱 밑에 가시 하나가 박혔다고 생각합시다. 그런데 이 가시가 다른 사람의 죽음보다 이 가시가 더 아파요. 다른 사람이 죽어가든 막 이렇게 아파하든 그것보다 지금 내 손에 박힌 이 가시가 더 큰 문제로 여겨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기주의, 자기중심성, 바로 이 죄, 죄의 문제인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에 함께하기보다 외면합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문제가 아니기에 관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기주의, 자기중심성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이기주의, 자기중심성을 하나님과 관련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성경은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하는데 나는 지금 어려워요. 몸이 아프고 질병에 시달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자녀들, 우리 아빠의 사업이 갑자기 망해버렸어요. 빈털터리가 되었어요. 이사를 가야 돼요. 안 좋은 집으로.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라고 선뜻 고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에 대해 여러분 이해할 수 있습니까? 과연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부정해버리거나 하나님을 내 선악의 기준, 내 틀에서, 내 생각의 기준, 내 선과 악의 기준에서 하나님을 재단해버리겠죠. 하나님은 선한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나와 전혀 관계없는 분이야. 여러분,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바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엔 사탄의 말이 맞는 듯 보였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고 그들은 정말로 선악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알게 된 선악은 하나님의 선악이 아니라 왜곡된 선악, 잘못된 선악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가 인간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나에게 좋으면 선이고 나에게 손해가, 손해나 고통을 안기면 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내가 선악의 판단자, 선악의 주체자, 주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선과 악은 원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신 것이 선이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신 것이 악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온 우주를 만든 절대자이십니다. 위대하고 전능한 창조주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판단하는 선이 선이고 하나님이 판단하는 악이 악입니다. 그분이 절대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사탄의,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고 알게 된 선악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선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선악의 중심에서 끌어내버리고 내가 선하다고 하는 것이 선이고 내가 악하다고 하는 것이 악이 되는 기준이 바로 기존의 선악입니다. 변질된 선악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이고 악한 기준으로 선과 악을 나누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근본적인 잘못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사건은 그냥 지나가다가 사과나 배 하나 따먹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기준되어야 하는 하나님이 주인인 자리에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가 선과 악을 판가름하는 주인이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계획입니까? 누구의 계획입니까? 사탄의 계획입니다. 사탄이 말한 것이 이것이죠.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사탄의 말은 바로 이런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인간은 자기중심적이며 이기적인 기준으로 천갈래 만갈래 선악을 나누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 명이면 만 개의 선악의 기준이 생기는 것이고요. 인간이 칠십억이면 칠십억 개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규정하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 이후 그래서 분쟁과 다툼, 전쟁이 지금까지 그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 년째 진행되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듣고 이렇게 매스컴을 통해서 이전만큼 아니지만 그래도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하도 오래되어서 우리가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을 뿐이지 지금도 사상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확한 통계가 나오지 않았어요. 누가 얼마나 죽었는지. 그런데 적게 잡아도 이삼십만, 많게 잡으면 오십만 이상 사상자가 생겼습니다. 그중에 십오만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어요. 지난주 뉴스에 이런 기사가 사진 한 장이 올라왔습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혹시 한번 이 사진 보신 적 있어요? 지난주 뉴스에 나왔어요. 전쟁에서 두 팔과 두 눈을 잃은 남편을 아는 우크라이나 아내, 전 세계를 울렸다라는 사진 한 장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전쟁의 피해가 어떤 것인지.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내 아들, 죽음으로 몰았습니다. 한 생명이 짓밟히고 가정이 붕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안드리라는 우크라이나 군사가 전선에서 중상을 입어 두 팔과 두 눈과 그리고 청력의 일부를 잃었다고 합니다. 전쟁은 이렇게 사랑하는 부부 가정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여섯, 일곱 시간만 날아가며 우크라이나에 도착합니다. 관광할 수 있어요. 경치를 보면서 우리가 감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지금 이런 처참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외면하면 안 됩니다. 이 전쟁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죠. 우크라이나는 최고의 곡창지대가 있어요. 밀 생산량 세계 이 위입니다. 엄청난 밀의 생산량이 있고 또 그 가스관이, 러시아의 가스관이 유럽으로 그 유럽 여러 나라에 넘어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동하는 데 있어서 송유관이, 이 가스관이 우크라이나를 통과하고 있어요.
어쨌든 우크라이나는 자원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또 소위 돈이 되는 땅입니다. 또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며 러시아의 말을 듣지 않자 우크라이나는 원래 옛 러시아 영토였다라고까지 주장하며 이 전쟁은 정당한 전쟁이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자, 뭐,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여러분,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준의 차이입니다. 선과 악의 기준의 차이입니다. 너희는 우리 기준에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과 내가 생각하는 악의 기준에 맞지 않으니 너희는 아웃이야. 너희는 이제 끝이야 라고 전쟁을 저렇게 일으킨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죄가 얼마나 잔인합니까? 푸틴 대통령 보면 얼마나 멀쩡하게 생겼어요. 예, 아주 신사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자기 입장, 자기 기준과 맞지 않으면 힘으로 누르고 폭력도 살인도 정당하다라고 말합니다. 내게 좋으면 선이고 내게 나쁘면 악으로 규정합니다. 여러분, 아이들, 우리 아이들 얘기했는데 아이들 학교에서 일어나는 왕따 같은 따돌림 문제 왜 생기는 걸까요? 내가 볼 때 얘는, 찌질이 같은 얘는 내 눈에 거슬려. 거슬리는 행동만 하니까 내 나름대로 얘는 악이라고 정의합니다. 내 기준에 볼 때 악이다. 이런 애는 우리 반에 없어져야 돼. 이런 애는 필요가 없어. 도움이 안 돼. 얘는 악으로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따돌리는 것이죠. 왕따를 시키는 것이죠. 뭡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곧 기준입니다. 내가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나를 주인으로 삼은 죄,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은 죄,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범죄자로 만든 죄목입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럼 내가 그 왕자의 자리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할 수 있다는 이 교만이 곧 엄청난 죄악을 몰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악과를 따먹은 죄는 단순히 과일 하나 따먹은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나를 세워 나를 중심으로 선과 악을 구별한 죄입니다. 사탄의 의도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가 신이 되라는 유혹에 그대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만이 아닙니다. 지금 나의 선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지만 나의 선악도 아담처럼 이기적이지 않습니까? 그 기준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앉아 마치 인생이 내 주인인 것이냐 착각하며 브레이크 없는 페달을 차를 몰고 질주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는 사망과 멸망과 영원한 고통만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것이죠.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내 기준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왔고 그렇게 남을 정죄하며 판단하기를 좋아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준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각각 자기 기준, 제각각 자기 생각, 자기 소견대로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유일한 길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한없는 용서입니다. 죄인을 위한 무지한 자들을 위한 희생입니다. 십자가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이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기준이며 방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편한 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마치 만유의 인류 법칙처럼 마치 우리는 죄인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편해요. 게으른 게 편해요. 내 배 채우는 것이 편합니다. 내 감정대로, 내 본능대로 사는 것이 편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악, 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정한 선, 내가 정한 악의 기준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함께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뭡니까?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기서 다른 말로 하면 자기 소견, 자기 고집, 자기 생각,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죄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각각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 따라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아, 왜 쟤는 저런 옷을 입었어? 쟤 머리 스타일은 왜 저래? 외모를 가지고 우리는 쉽게 판단합니다. 쟤 성격은 왜 저래? 저는 어릴 때 뭔 일이 있었냐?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이 악하다, 잘못됐다, 때로는 어, 나에게 잘해주니까 선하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악과 사건 때문입니다. 내가 곧 중심입니다. 내가 판단자입니다. 결정자입니다. 이기적인 내 자아가 중심입니다. 내게 좋으면 선이고 그렇지 않으면 악으로 규정합니다. 이것이 곧 우리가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이라고 한 것이 선이고 하나님이 악이라고 하신 것이 악입니다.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의 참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진리를 읽고 말씀의 진리를 따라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한낱 읽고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기준이 아닌 하나님이 기준 되시는 삶. 그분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셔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이, 그분의 말씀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셔서 나를 다스리실 때에 그제서야 우리는 진정한 선한 삶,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내 기준을 따라 세상에 원하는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 그 진리, 바로 그분의 선하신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